시상식 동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상입니다. 시상은 장영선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대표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죠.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하시고 또 이끌고 나아가시는 우리 대표님이십니다. 자, 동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상 두 팀인데요. 더블 퀸즈, 블리스 아르떼 예술단 팀, 이렇게 두 팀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어디 계십니까? 네, 무용 댄스 부분이고요. 아, 이 팀이구나. 빨리 와주세요. 전체 다 와주십시오. 네. 이 친구들에게 상금이 있습니까, 대표님? 네. 네, 장학금 얼마 수여됩니까? 동상. 네. 자, 오늘 동상을 수여하는 팀에게는 장학금 십만 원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블리스 아르떼 예술팀은 나왔나요? 네, 블리스 아르떼 예술팀 같이 나오십시오. 네, 동상입니다. 와, 너무 화려하고 예쁘다. 네. 자, 먼저 더블 퀸즈부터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한 발짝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상장 단체 더블 퀸즈. 그 단체는 경북교육방송이 주최하고 경상북도 교육청과 구미시 교육지원청이 후원한 제이 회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동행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 경북교육방송 장영선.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계속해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용 댄스 부분인데요. 네, 상장 블리스 아르떼 예술단 팀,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전체 앞으로 향해 주시고요. 우리 대표님과 함께 기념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중앙으로 모셔주시고요. 양 사이드의 친구들이 함께 있어주면 좋겠어요. 대표님 중앙으로 와주십시오. 네, 네, 잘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볼까요? 자, 괜찮아요? 나옵니까? 안 돼요? 안 돼도 괜찮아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너무 좀 뭔가 없죠? 그래, 볼 하트 합시다. 볼 하트, 볼 하트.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십만 원의 장학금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으로 반대편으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장영선 대표님 무대에 올라와 주셔 주시고요. 저희 은상 수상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상 발표하겠습니다.